일단은 오늘은 할 게 하나 있어. 오늘은 그거를 해야 돼. 퀴즈장에 가서 이건 솔직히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 이거는. 어, 잠수함탈출 아니 그냥 submachine이라 해야 되냐? 아, submachine이라고 나오는구나. Submachine. 이거 한번 해봅시다. 이거는 내가 진짜 유튜브에 올리고 싶었어. 이 submachine이 이게 진짜 옛날 게임인데 해본 사람들 많은, 많은 게임이죠. 솔직히 이거 알면은 지금 솔직히 최소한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다. 솔직히 진짜 옛날에 한 유치원 때? 그때 난 진짜 이거 그 뭐지 미용실 가서 컴, 미용실 가서 미용실 컴퓨터 있었거든. 그냥 집에 컴퓨터가 없으니까 미용실 사실 아줌마 사정 좀 양해 구한 다음에 했거든. 한 1시간 정도. 근데 이거는 진짜 어, 살짝 조금 뭔가 어, 손풀기 살짝 뭔가 좀 좋은 게임이야, 이거. 이거 살짝 쉽기도 하고, 그리고 애초에 뭔가 게임이 재밌어. 퀄리티도 좋고 나쁘지 않아. 애초에 이거 퀄리티도 좋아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와, 브금. 브금 소리 좀 커? 크면 좀 줄이게. 브금 소리랑 내 목소리랑 뭐 괜찮나? 조금만 줄이라고? 이것도 근데 줄인 거야. 이 정도면 되려나? 근데 이 정도도 뭘 다 하는데 지장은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할게요. 자, 살짝 좀 둘러보자. 살짝 조금. 어, 숟가락 얻어주고잉. 그리고 아, 여기서 이거 얻어주고. 야, 이거 물 떨어진 거 하수도 이거. 옛날에 솔직히 이거, 솔직히 난 이 부분이 솔직히 난 제일 무서웠어, 옛날에. 어릴 때 솔직히 난 저 부분 안 가고 싶었는데, 나 저 부분 갈 때마다 맨날 눈 감았던 거로 기억하는데. 눈 감고 맨날 그, 어, 맨날 귀, 그 이어폰, 그 맨날 귀 가렸, 아니, 귀 막았던 것 같은데. 무서워가지고. 동전 얻어주고. 오십 달러인가? 아니, 오십 달? 아니, 오십 달러가 왜 동전으로 나와? 오십 센트겠지. 어, 이건 솔직히 아직까지 순서를 모르겠어. 이건 그냥 맨날 막 치고 있는 거고. 이거 순서 아는 사람이 있어요? 솔직히 나 이거 순서 모르겠어.
그냥 그건 생각 좀 해볼게요. 일단 이거 하고 있으니까. 자, 이거 두 개 한 다음에 돌려버리면은 여기 쪽이 터집니다. 수도관이. 근데 아직까지 왜 터지는지는 모르겠어. 물을, 물을 과하게 틀어서 그런가? 자, 이거 비번은 여기 동전에 있는 거 이거 하시면 돼요. 사, 구, 일, 아, 씨. 아니, 나가면 한번 다시 해야 돼, 이거. 나가면은. 개빡침. 일, 사, 일, 어! 삼부터 맞추지. 오케이. 이거 하면 여기 열리고, 여기 뭐 온도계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저런 걸 얻을 수 있고. 자, 그러면은, 어, 맞다. 이거 구슬 이거. 이거 생선 눈알처럼 생긴 거 넣어주면은 여기가 열립니다. 일단 이거는 이거 네 개를 모은 다음에, 어, 가는 게 탈출하는 게 목적이에요. 여기다가 위에다가 숟가락 올려, 뭐야? 아, 이렇게 하고 올려줘야 돼? 몰랐네. 아, 맞다. 이거 맨, 아, 맞다. 이거 추억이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맨날 터지는 거 알아가지고 맨날 이거 터지면은 뭐 게임 오버 될 줄 알고 가, 알아, 게임 오버 될 줄 알아가지고 여기 들어갔던 걸로 기억해. 이거, 이거 터지기 전에 맨날 여기 들어갔던 걸로, 여기 들어갔던 걸로 기억해. 터진 소리 나면 다시 여기로 오고. <laughs> 지금 생각하면은 참 재밌네. 지금 생각하면 참 재밌는 기억. 솔직히 생각해보면은 진짜 웹사이트 게임 치고는 진짜 잘 만들었어, 진짜로. 어린애들을, 어린애들이 하기에 제일 적, 제일 사실 좀, 어, 쉽고 적합한 게임이긴 해. 솔직히 웹사이트에서 솔직히 이런 퀄리티 나오기가 솔직히 힘들거든. 잘 만들었어.
솔직히 이거 뭐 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은 이게 이 영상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그거 제 유튜브 댓글에 그 링크 달아, 링크 달아둘 테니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 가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플레이 어게인? 다시 하는 거야? <laughs> 다시 갇혔어. 뭐야, 이럴 거면 왜, 이럴 거면 왜 나간 거야? 뭐 여기가 집이야? <laughs> 집에서 혼자 방탈출하는 건가? 뭐야 이런. 집에서 혼자 방탈출하는 놈이 다 있네. 자기 집을 도대체 왜 탈출하는 거야 도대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